삼십육 번 보겠습니다. 두 함수 에프엑스와 그리고 지엑스에 대해서 자, x가 일 이상 육 이하에서 자, 합성함수네요. 합성함수의 최대값이 육십사가 되도록 하는 일이 아닌 모든 양수 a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합성함수인데 f 합성 gx 이렇게 돼 있죠. 자, 여기서 이제 생각해야 될 건 결국 g는 이 바깥에 있는 껍데기인 f예요. 아니, f는 지금 지수함수거든요. 그러니까 gx의 역할은 뭐냐면 여기 지금 f의 정의역이에요. 뭐가? gx의 y 값들이. 자, 그래서 일단은 fx 그래프는 ax 제곱이잖아요. 요거 근데 지금 a가 일이 아니라고 했지 영과 일 사이인지 일보다 큰지 안 정해져 있죠. 그래서 우리가 분류를 해줘야 돼요. 첫 번째, a가 만약에 일보다 작다면 그때는 지수함수가 감소함수죠. 그러니까 이렇게 감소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질 거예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, a가 일보다 크면 그때는 증가하는 형태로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. 뭐가? 이 f가. 자, 그러면 이 밑에 우리가 보통은 x축인데 지금은 여기가 gx의 값이니까 요거를 gx라고 이렇게 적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여기도 gx죠. 자, 그럼 이제 f 같은 경우에 지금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gx의 값이 최소면 그때 f가 최대값을 가지죠. 즉 합성함수가 그때 최대가 된다는 거예요. 자, 이때는요, gx의 값이 제일 클 때, 그죠? 그때 f가 최대값을 갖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gx의 이 범위에서 일단 치역의 범위를 먼저 구해줘야 돼요. 자, gx는요, 이분의 일에 자, 표준형으로 묶어볼게요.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이렇게 되잖아요. 그죠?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주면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. 자, 그럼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하고, 자, 이 꼭지점에 좌표가 이 마이너스 이예요. 근데 우리 지금 함수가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정의되어 있냐면 일에서부터 육까지니까 자, 여기를 일이라고 하면 일에서부터 육까지 이렇게 정의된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가 일, 얼마가 될 거고요. 자, 여기 값은 별로 안 중요해요. 어차피 최대는 x가 육일 때까지거든요. 육, 자, 육 넣어볼까요? 그러면 십팔 빼기 십이니까 육, 육이네요. 자, 따라서 이 gx의 최소값은 꼭지점의 y좌표인 마이너스 이. 그러니까 gx가 움직이는 범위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육까지 움직인다는 거 알아낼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육까지 움직이니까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결국 최종적인 합성함수는 이렇게 y값을 갖게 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일보다 클 때는요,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육이라고 하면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되겠죠.
자, 그럼 지금 최대값이 육십사라고 했으니까 일 번 케이스에서는 마이너스 이일 때, 즉 f의 마이너스 이, 이 값이 육십사가 된다는 뜻이거든요. 그죠? 자, f에 마이너스 이 넣으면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죠. 얘가 육십사가 된다. 자, a를 구하려면 양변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을 해주면 되죠. 육십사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다. 자, 그러면 어, 일단은 루트 육십사분의 일이니까 이거 팔분의 일이죠. 자, 두 번째는 최대값을 육에서 가지죠. 일보다 클 때는. 자, 그때는 a의 육 제곱인데, 자, 요게 마찬가지, 이거 일단 a의 육이 육십사고요. 에프 육이. 그럼 a의 육 제곱이 육십사가 된다. 자, 이때 a는 육십사의 육분의 일 제곱이다. 이렇게 되죠. 육십사는 이의 육 제곱이잖아요. 그죠? 그거의 육분의 일 제곱이니까 지수 법칙에서 얘는 이가 되죠. 지금 a가 이보다 크고요. 그 다음에 a가 영과 일 사이니까 자, 이 범위에도 만족하는 거죠. 그래서 만족하는 a는 두 개예요. 팔분의 일이랑 이죠. 얘 두 개를 더하면 팔분의 십칠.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